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5절에서 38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노라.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하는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아 오늘 이곳에 우리 자녀 세대로부터 모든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영광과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한 해 동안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마음을 담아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여러분과 추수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2023년의 연말을 바라보며 한 해를 돌이켜볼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추수하셨나요? 어떠한 삶을 견디어내셨든지, 어떠한 시간들을 견디고 계시든지 오늘 권사회의 찬양과 같이 뒤돌아보니 짧은 시간 오직 주의 은혜다라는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해 추수에 관하여 함께 생각해 보기를 소원합니다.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수확하신 땅의 소산물들을 떠올리실 것입니다. 풍성한 수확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농사를 짓지 않으시는 우리 도시 생활자들은 무엇을 수확하셨나요? 농사를 짓지 아니하시는 우리들 대부분은 무엇을 한 해 동안 수확하셨나요? 내가 받은 월급이 나의 수확이다 라고 생각하고 계실까요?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삶의 열매이며 무엇이 추수이신가요? 내가 받은 월급이 나의 수확이다, 이것이 나의 추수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실까요? 오늘 이러한 나의 생각과 성경의 주님의 생각을 비추어 보기 위해 생각의 질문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무엇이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에게 추수였을까요? 무엇이 2023년 한 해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들에게 사역의 추수였을까요? 강단을 새로 수리한 것, 식당에 타일을 교체한 것, 테라스를 만든 것, 많은 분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지만 추수에 관한 1순위에는 들 수 없지요. 예수님께서는 교회 건물도 없이 영혼들을 만나시며 사역하셨던 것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예수님께서 추수하신 열매는 바로 영혼이었지요.
정말 중요한 주님의 교회됨의 열매는 바로 영혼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드리자면 구원받은 영혼이 우리 교회 가운데 사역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붙잡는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교회란 바로 구원선이다, 구원방주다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제가 교회란 무엇이라고 방금 말씀드렸나요? 맞아, 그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주일학교 성도 여러분, 주일학교의 성도 여러분, 교회란 무엇이다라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나요? 구원 방주다. 맞습니다. 풋살장이 아닙니다. 야구장이 아닙니다. 우리 주일학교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란 무엇보다 구원선입니다. 무엇이라고요? 구원선. 맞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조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유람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크루즈 여행하는 여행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에 있어 교회란 주님께서 구원하셔서 보내신 영혼을 주님께로 이끄는 구원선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의 정체성은 바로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이 믿음을 지켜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추수의 감사와 추수의 기쁨이 되는 것은 바로 영혼입니다. 올해 헌아래로 참여한 어린 영혼들은 13가정에 17명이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가운데 등록하신 교인들은 약 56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남아 계신 분들은 약 30명 정도이십니다. 올해 또한 새로운 직분을 받으신 분은 45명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열매인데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시네요. 우리 함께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숫자로 표현했지만 이 숫자에는 우리 교회의 열매라고 할 수 있는 영혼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올해 새롭게 시작된 사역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교회의 영적 여정을 시작하였습니다. 새목장 과정의 1기를 통해 7분, 2기를 통해 9분, 3기를 통해 5분을 만났습니다. 현재 4기를 통해 10분이 저희 교회와의 첫 만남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각 기수를 통해 만나게 되는 한 분 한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라보며 그 한 분 한 분의 기도 제목을 기억해 나가고 있습니다. 양육과정 1기를 통해 37분을 만났습니다. 제자반 1기 과정이 현재 23명이 2년이 되도록, 2년이 되어가도록 말씀을 붙잡으며 단계별 열매 맺는 삶을 향해 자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숫자들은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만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이 숫자 가운데 제가 기억하는 여러 열매들은 자신의 엄마가 교회 가운데에서 바뀌고 있다라는 자녀의 고백입니다. 자신의 남편이 양육을 받으며 굉장히 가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부인의 고백입니다. 마라톤을 너무 사랑하시는데 주일에 있는 마라톤이 아니라 이제는 토요일에 열리는 대회를 찾게 되었다라는 자기 고백입니다. 자신이 기도는 소리내어 하지 못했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소리내어 기도하게 되더라 라는 자기 고백입니다. 영혼 양육을 더 받고 싶다 라고 하는 자기 변화에 대한 고백이랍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우리 영혼 가운데 말씀을 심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그 씨앗을 양육합니다. 그리고 예배로 함께 살아갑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그 말씀의 능력이 새 삶으로 이끌시니 그 주변의 관계들 또한 함께 주님의 복을 누리는 관계들로 새롭게 변화되어 가는 것이지요. 이 모든 간증들이 올 한 해 우리 교회 농사의 열매들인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간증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추수의 감사절에 가장 감사해야 될 열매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말씀드리는 추수에 관한 공통점이 결국 무엇입니까? 결국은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보내신 영혼들의 변화와 새로움을 받는 것이 우리 교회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 열매를 추수하는 사역을 하는 존재들이랍니다. 그 열매들마다 품고 있는 씨앗이 다시 심겨지도록 인도하며 그 심겨진 씨앗이 다시 자라나 다시 열매 맺도록 자라게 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목장이며 목자 사역입니다. 자연의 순환함과 같이 생명이 생명을 낳고 또 생명을 낳는 살아있는 공동체, 이것이 우리가 가슴에 품고 있는 초록빛 생명 공동체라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추수감사절을 맞아 주님께 드릴 감사는 우리 교회의 열매가 바로 영혼임을 바라보는 신앙인의 마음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은 바로 그 열매를, 영혼의 열매를 추수하는 자인 줄을 믿습니다. 2023년 이 믿음을 붙잡으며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며 살아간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추수의 기쁨이 넘치도록 부어지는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본문을 살펴보시면 예수님의 시선이 영혼을 향해 추수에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 35절의 말씀 큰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말씀을 읽고 우리 한번 크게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 끝까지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큰 목소리로 말씀을 읽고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은 이 말씀의 배경을 기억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방문하셨을 때입니다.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났고 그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수가 되어주셨습니다. 그 여인으로 인하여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몰려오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십니다. 조금 더 이 말씀을 살펴본다면 제자들의 이 반응 가운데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라고 한다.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나는 제자들이 가지는 추수에 대한 생각은 곡물을 수확하는 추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제자들이라면 이 추수에 관해 예수님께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주님, 월급이 들어오는 날은 마지막 날입니다. 월급이 들어오기까지 아직 조금 더 견뎌야 합니다. 주님, 그리고 그 월급은 제 통장을 스쳐 지나갑니다. 저는 추수할 것이 없어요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추수에 관한 생각들입니다. 그러나 추수를 곡식 자체를 바라보는 제자들의 시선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다른 시선으로 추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바라보시며 보아라, 희어져서 추수할 때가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시선 가운데 추수는 바로 영혼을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바라보며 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추수는 바로 영혼이었으며 사람이었습니다. 더불어 예수님께서는 이 추수에 대한 마음을 다음과 같이 표현하셨습니다. 36절의 말씀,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우리 주일학교 성도님들 큰 목소리로 오늘 같이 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같은 본문을 읽은 게 맞긴 맞습니다. <laughs> 자, 우리 자녀들의 입술을 통해, 목소리를 통해 너무 아름다운 주님의 말씀이 들렸는데요. 속도가 조금 다른 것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추수에 있어서 어떤 마음이셨습니까? 어떤 마음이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납니까? 즐거워하는 마음이 드러납니다. 이 예수님의 마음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당신을 만나시고 당신을 아버지 나라로 초대하시고 이 자리 가운데로 이끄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마음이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여, 당신을 향하여 가지신 우리 주님의 마음이시랍니다. 우리는 영혼을 만나는 것이 당혹스러운 일이고 민망스러운 일이고 그건 전도팀이나 할 일이야. 그거는 MBTI가 나는 E가 아니라서 I라서 안 되는 일이야 라고 여겨지는 부정적인 감정과 마음들을 가진 일이나, 예수님께는 영혼을 만나는 것이, 예수님께서 당신을 만나신 것이 바로 추수의 기쁨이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당신을 만나 즐겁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기쁨의 마음을 열어보시며 당신의 제자들에게 그 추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삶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우리 38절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성도님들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무엇을 위해 보내시냐면 거두러 보내십니다. 거둬들이기 위하여 보내십니다. 추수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조은교회 성도 여러분, 이 믿음 체계를 가진 제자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추수하기 위하여 보내신 사람이랍니다. 예수님께서 이 목적을 위하여 우리를 제자 삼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부려먹기 위해 제자 삼으신 것이 아니랍니다. 이 추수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자, 이 즐거움의 마음에 함께 참여하게 하고자 예수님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로 삼아주시며 추수하라는 그 목적을 위해 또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랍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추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삶으로 제자 삼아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의 길을 걸어가고 계신가요? 예수님과 같이 땀 흘리며 추수하는 삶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이의 추수를 맛보며 즐기는 삶이십니까?
다른 이의 추수를 맛보며 즐기려는 삶, 다른 이의 수고를 돈으로 사려는 삶, 이러한 삶을 세상의 길이라 비유하며 이러한 삶을 특별히 소비자의 삶이라 비유하겠습니다. 우리는 소비사회를 살아가며 소비자로서 살아가는데 너무나도 익숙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이러한 소비자의 믿음이 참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길을 걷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걷는 사람은, 천국으로 향하는 길을 걷는 사람은 소비자의 삶이 아니라 땀 흘리며 추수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시대는 우리로 하여금 생산과 추수의 기쁨을 누리는 그 생산자의 삶보다는 땀은 다른 사람이 흘리게 하고 당신은 돈으로 소비하고 즐기는 소비자의 삶을 살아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도 추수의 삶보다는 소비의 삶을 위해 살아가는 모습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 구매의 순간에만 기쁨을 누리고 택배가 오는 순간에만 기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소비자의 삶을 살아가다 보니 다른 이를 바라보며 만족과 불만족, 평가하고 후기 남기는 삶에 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제자는 추수의 기쁨, 거두는 기쁨에 즐거움이 있는 존재랍니다. 이것이 추수하는 자의 기쁨입니다. 이것이 제자의 기쁨입니다. 제가 주일에는 청년 목장, 새 목장, 열린 목장까지 또 가끔 저녁 식사 모임까지 가지고 나면 제 몸은 너무 피곤하나 제 영혼 가운데는 그 영혼을 만나는 기쁨이, 영혼을 만나 말씀 가운데 교제하며 추수하는 사역을 하는 기쁨이 제게 임하고 있음을 느낍니다. 우리 사랑하는 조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세상이 말하고 있는 소비자의 삶이 아니라 영혼을 추수하는 제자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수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하는 제자들이 함께 걸어가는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을까요? 추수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 힌트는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일학교 성도 여러분, 마지막 말씀입니다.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마시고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아멘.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년 성도님들의 목소리가 갑자기 묻히기 시작하네요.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우리 장년 성도님들의 목소리가 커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우리 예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나요? 무엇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라고 말씀하시죠. 추수하는 삶의 첫걸음은 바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열매를 많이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추수하는 기쁨을 누리는 삶이 시작되실 줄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추수감사절을 맞아 지난 한 해 추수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우리 가운데 메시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하는 삶으로 이끄는 것은 소비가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랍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삶은 소비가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 사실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들이 맺히는 추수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메마른 시대를 보내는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금 찾아오고 있고 다시 다가오고 있는 이 광야의 시대 가운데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즐겁게 추수할 거리가 많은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 우리 교회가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 함께 거하는 사람들, 우리는 이것을 함께 걷는 사람들이라는 비전으로 붙잡고자 합니다. 우리는 함께 눈물로 씨앗을 뿌리며 우리는 함께 기쁨으로 추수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많은 열매를 맺으시며 또한 추수하는 기쁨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새로운 한 해에는, 새롭게 시작하는 또 한 해는 추수의 기쁨을 누리는 많은 열매를 맺는 삶 되시기를, 복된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주님께 예배 추수의 의미를 우리 가슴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믿음 가운데 다시 새깁니다. 주님께 있어서 추수는 영혼이었음을, 사람이었음을 함께 바라봅니다. 주님께 있어서 추수를 향하여 가지신 마음은 기쁨과 즐거움이었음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추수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는 삶으로 부르고 계심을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의 말씀이 나를 향하는 메시지가 되도록 하여 주사 메마른 2023년을 보내는 영혼들 가운데는 열매 맺음이 없게 느껴지는 삶 가운데에서는 주님의 말씀이 계시되는 역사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를 향하여 들려지는 주님의 마음으로 인하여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신 그 말씀이 나에게 다가와 나를 새롭게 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풍성한 열매를 약속하신 주님께 주님 안에 거하는 삶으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